저희 부대의 출입문과 당직대는 늘 알던 사람들이 복무합니다. 그래서 알던 사람들끼리의 커넥션이 능하고 그 커넥션의 일화 중 하나가 바로 당직사관 몰래 시켜먹는 배달 문화입니다. 어떻게 병사가 간부의 허락 없이 배달 음식을 시켜먹을 수 있지라고 생각하시겠지만 그런 금기들이 있으니 더 하고 싶어지는 게 인간의 본능인 것 같습니다. 원칙은 간단합니다. 휴가에서 복귀할 때 싸제옷을 군복 안에 입고 부대로 복귀합니다. 부대의 의문소병도 우리가 늘 알던 사람이기에 정말 간단하게 소지품 검사 정도만 합니다. 그런 다음 야밤이 되어 간부들이 뜸해지는 새벽 시간에 배달 음식을 시킵니다. 보통은 교대 시간이 맞물리는 즈음이 국룰이었습니다. 시키는 건 투폰이 전제되어야 합니다. 배달 음식이 왔다는 소식을 받으면 병사 하나가 생활관에 대기해 있던 교대 근무용 차량에 사제옷을 입고 운전병과 동행하며 당직대 주차장에 대기해 있다가 부대 밖을 나가 음식을 받습니다. 이때 병사가 출입문 근무자보다 상급자여도 경례하지 않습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시 부대로 들어올 때 출입문 근무병은 병사의 출입증을 간부의 출입증 마냥 가라고 확인하며 들여보냅니다. 이때 당직대 근무병은 CCTV와 당직 사관의 동향을 면밀히 주시합니다. 보통의 당직 사관은 대부분 자거나 CCTV를 유심히 보지 않습니다. 그런 다음 병사는 다시 당직대 주차장으로 향하고 근무교대를 할 즈음에 교대 근무용 차량을 타고 유유히 생활관으로 복귀합니다. 그리고 이 배달음식은 협력해준 정문과 당직대 근무자, 운전병이 근무교대가 이뤄진 후 나눠 먹습니다. 언제부터 이런 문화가 정착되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후대에도 아주 유용히 이용되고 있습니다. 먹고 싶은 음식은 야간 배달이 가능하면 뭐든 시켰습니다. 피자, 보쌈, 쌈밥, 제육, 돼지국밥 등등. 신병들한테도 똑바로 가르쳤고 당직대 근무병들이 출입문 근무 신병들한테 먹고 싶은 메뉴를 골라보라고 하는 훈훈한 상황도 연출되곤 했습니다. 하지만 위기의 순간도 분명히 존재해 왔습니다. 어느 여름날이었습니다. 여느 때와 다름없이 사제복을 입고 배달 음식을 받던 A병사는 마지막 관문을 통과하기 직전 병사인 듯 아닌 듯 의심하는 간부가 뒤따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간부는 자신의 출입증을 확인하던 출입문 근무병에게 저 간부가 누구인지 아느냐고 물었지만 대답이 없었고, 그러자 그 간부는 너 대체 누구야라고 뒤에 있던 병사 A에게 소리쳤습니다. 움찔하던 병사 A는 반사신경처럼 관등 성명을 대고 나니 그 간부는 이 사실을 부대 단장님께 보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 그 간부는 우리 상급 부대 감찰실장이었다고 합니다. 암튼 이걸로 보고가 올라가니 단장은 전대장을 털고 전대장은 대대장을 터니 대대장은 중대장을 터는 짓거리는 다행히 안하고 출입문 근무자, 당직대 근무자, 배달 주동자들을 한데 모이게 해 대대장실에서 족발이 그렇게 간절했느냐고 첫 눈을 떼면서 밖에서 사온 원할머니를 턱 던져주신 것입니다. 물론 전부 7일씩 휴가는 잘렸습니다. 그 뒤로 한동안 조심하긴 했지만 코로나라는 특수 정국을 맞이하면서 더더욱 사제 음식이 간절해져 겨울 봄 사이에 몇 번 더 시켜먹긴 했습니다. 이때쯤 대대장이 퇴임하기 전 간담회에서 너희들 배달 못 끌었다는 거 나는 다 안다면서 간담을 서늘하게 했던 일도 있었습니다. 아무튼 이런 배달 문화가 내리고 내림받았지만 슬프게도 우리 세대에서 끊겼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코로나로 휴가를 나갈 수 없는 상황이 장기화되면서 당직사관의 허락이 느슨해졌기 때문입니다. 가끔 교대하고 선후임들과 훈훈하게 싸먹던 쌈밥과 싸제 제육의 맛이 그립습니다. 충성.